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 주현미를 위한 세레나데를 펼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의 음원이 출시됩니다. 지난 오월 이십칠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삼 회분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함께 부른 신토불이와 비상을 비롯한 여덟 곡이 오늘 삼 일 낮 열두 시 음원으로 공개됩니다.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인 임영웅의 비내리는 영동교와 우리 농산물 점수를 나타내는 영탁의 구십구 점 구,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전한 임영웅과 이찬원이 함께 부른 미안 미안해가 수록됩니다. 이날 방송에서 영탁은 임재범의 비상에 대해 스물두 살의 가요제에서 이 노래를 부르고 우승을 했다며 그때 받은 상금으로 가수가 되겠다고 무작정 서울에 올라왔었다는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이어 영탁은 영탁을 서울로 비상하게 만든 노래구나 라고 말한 붐에게 저를 십오 년 동안 무명으로 고생하게 만든 노래다 라고 답해 웃음을 안겼습니다. 장민호는 영탁에게 오늘 이 노래가 진정한 비상의 길이 될 거다라며 영탁에게 위로를 전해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이어 레전드 주현미와 로맨틱한 선상 위 데이트를 즐기며 부른 곡들이 포함되는데요. 이찬원의 이태원 연가, 장민호의 신사동 그 사람, 영탁의 잠깐만 등 주현미의 주옥 같은 명곡들을 재해석한 무대가 음원으로 공개됩니다. 또한 이날 미스터트롯 에프포 멤버들은 주현미와 한강 유람선을 타고 특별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유람선이 한강을 따라 동부이촌동을 지나갈 때 이찬원은 이태원 연가를 특유의 구성진 보이스로 열창했고 신사동에 도착하자 장민호는 주현미에게 오늘 그 사람 만나게 해드리겠다는 센스 있는 멘트와 함께 신사동 그 사람을 불렀습니다. 이에 주현미는 그때 그 사람이 맞는 것 같다고 화답하며 장민호를 껴안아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임영웅은 영동대교 밑을 지나며 비 내리는 영동교를 불러 주현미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주현미는 정말 감동이었다. 영동교를 바라보며 비 내리는 영동교를 부르다니 내 평생 이런 시간이 또 있을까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탁은 잠깐만을 부르며 흥 넘치는 무대로 선상 콘서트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뽕숭아학당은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많은 사랑을 받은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대한민국 최고의 트롯 가수로 거듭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여정을 그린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오월 이십칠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삼 회는 닐슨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분당 시청률은 십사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삼 주 연속 수요 예능 프로그램 전 채널 일 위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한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참여한 뽕숭아학당 세 번째 앨범은 오늘 삼 일 낮 열두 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됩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